자, 그럼 또 다시 힘을 내서 8급 배정 한자 보겠습니다. 그럼 두 번씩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라 국, 나라 국, 군사 군, 군사 군, 백성 민, 백성 민, 푸를 청, 푸를 청, 흰 백, 흰 백. 자, 잘했습니다. 그러면은 또 한번 익혀보겠습니다. 자, 나라 국. 자, 나라국은 세계에 보면은 여러 나라가 많이 있겠습니다. 뭐 미국, 영국, 프랑스, 일본, 중국 이런 각각의 나라 한 개 한 개를 국이라 하겠습니다. 그래, 나라 국. 자, 그래서 들어가는 낱말은 국가 하면 되고 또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을 이제 국민 하면 되겠습니다. 국가, 국민. 또는 이제 거기에서 나라에서 이제 지니고 있는 그런 군대, 그래서 그걸 국군 하겠습니다. 국군. 자, 그 다음에 이제 군사군 보겠습니다. 군사군. 군사군은 나라를 지키는 군인 아저씨들이 그런 게 이제 군사군 되겠습니다. 들어가는 낱말은 그래 군인 아저씨 할 때 군인, 그래 군인 하면 되겠습니다. 또는 육군, 해군, 공군에 들어가겠습니다. 군사군. 자, 그 다음에 이제 백성민. 그래 옛날에 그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백성이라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국민 하겠습니다. 또는 이제 범위를 좁혀서 어떤 도시에 살고 있으면 시민 이렇게 말하기도 하겠습니다. 자, 백성민, 민이 들어가는 말 뭘까요? 그래 국민, 그래 또는 시민, 또는 민족 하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래 한민족 하겠습니다. 그래 한국 한, 그래 백성민, 결의족, 한민족. 자, 이제 색깔입니다. 푸를 청, 색깔 푸를 청이니까 청색 해도 됩니다. 들어가는 낱말은 청색 해도 되고 또는 운동회 때 청군, 백군 할 때 그래 청군 해도 되겠습니다. 청군. 자, 그러면 흰 백, 색깔이 희다에서 백 되겠습니다. 흰 백 들어가는 말은 그래 검고 희다 할 때 흑백, 흑백 해도 되고 아니면 이제 여기 이제 백군, 청군 할 때 백군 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외웁니다. 자, 나라, 국, 군사군, 백성민, 푸를 청, 흰 백. 자, 다 외웠으면 또 다시 이제 도전하러 옵니다. 자, 이 글자는 무슨 글자일까요? 맞습니다. 군사군 되겠습니다. 군사군. 그러면 이 글자는 뭘까요? 그래, 이것은 나라국. 그래, 나라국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뭘까요? 색깔입니다. 맞습니다. 흰 백, 흰 백. 자, 그럼 이것은 뭘까요?
백성 민. 그래, 백성 민. 자, 다시 이것은 색깔입니다. 자, 뭘까요? 그래, 푸를 청. 잘했습니다. 푸를 청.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건 뭘까요? 그래, 푸를 청. 자, 이것은 흰 백. 이것은 군사 군. 이것은 백성 민. 이것은 나라 국. 자, 잘했습니다.